저희가 네이버에 프리미엄 컨텐츠를 하나 더 만들었어요. 왜 그러냐면 너무 요리가 어려우니까 요리 똥손들이 잘 이렇게 따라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따로 뺐습니다. 아예 진짜 고급 레시피, 음식점에서 사장님들이 따라 하시면 절대 실패하지 않는 이런 컨텐츠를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 가셔서 구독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임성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마 여러분들이 드시면 쓰러질 만한 이런 칼국수를 준비했습니다. 들깨 칼국수 드셔보셨나요? 들깨 칼국수? 이거는 정말 너무너무 고소하고 담백합니다. 들깨 칼국수라고 해서 꼭 들깨가루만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저는 요 네 가지 가루가 들어갑니다. 첫 번째, 거피 들깨가루예요. 들깨 칼국수니까 당연히 들깨가루가 들어가야겠죠. 거피된 겁니다. 자, 껍질 까서 이게 거피 시켜놓은 거예요. 200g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는 날콩가루 80g이에요. 날콩가루가 들어가면 볶은 콩가루는 구수함을 주고요. 이 날콩가루가 들어가면 그 날콩가루 그 특유의 콩을 자체가 약간 비릿한 향이 있거든요. 안 익었으니까. 그게 익어가면서 어마어마한 풍미를 줍니다. 그러니까 볶은 콩가루하고 날콩가루하고는 맛이 확연히 달라요. 그래서 이 노란색이면 날콩가루, 이렇게 약간 색이 좀 다르죠. 요건 볶은 콩가루예요. 자, 여기다 볶은 콩가루도 80g 들어갑니다. 여기서 신의 한 수 나갑니다. 이거 뭐같이 보이세요? 이거 넣는 순간 들깨 칼국수가 아마 여러분들께서는 그동안 들깨 칼국수 가짜로 드신 거예요. 이거 딱 먹어보는 순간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게 크림스프예요. 50g인데요. 회사 이름을 대도 될지 모르겠지만 오뚜기 크림스프 나옵니다. 80g짜리 나와요. 그거예요. 크림스프 50g을 여기다 넣어주세요. 얘가 들어가면 너무너무 부드러워져요. 고소하고 부드러움 얘가 다 갖춥니다. 그러니까 하나로 어우러지는 역할을 이 크림스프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골고루 골고루 이렇게 잘, 그러니까 제가 항상 스프 만들 때, 가루 만들 때는 항상 이렇게 비벼가면서 잘 섞어주라고 하는 이유가, 안 그러면 뭉쳐 다닐 수가 있어요. 가루가 골고루 섞이지 않고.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해가지고 골고루.
네, 지금 여기에는 제가 물 1리터를 멸치 육수를 끓이고 있습니다. 멸치 육수. 근데 멸치 육수보다 정말 육수 더 맛있게 하려면 미역이죠, 미역. 미역, 건미역 10g을 넣고 물 2리터를 넣고 이걸 20분 끓이세요. 아무것도 넣지 말고. 그래서 미역 육수를 사용하셔도 들깨 칼국수에 너무 잘 맞아요. 근데 저는 오늘 멸치 육수로 대용하겠습니다. 자, 멸치 육수 1리터예요. 그 다음에 면사리 하나를 넣고 4분간 우선 삶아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간을 해야겠죠? 여기에는 간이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네 가지 가루만 섞여 있는 거고 육수도 그냥 멸치 육수인 거니까 간이 안 되어 있겠죠. 그럼 여기다가 본인의 취향에 맞게 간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거 액젓, 무슨 액젓이죠? 참치 액젓.
참치액젓.
예, 참치 액젓 여기다가 자, 두 큰술 넣을게요. 근데 저는 사실 참치 액젓이 너무 좋은 걸 어떻게 해요? 예? 원래 그 조리하는 사람마다 자기가 좋아하는 이런 양념류가 있어요. 여기다가 한 소금 한 두 꼬집 정도 될 것 같아요. 고운 소금 두 꼬집 정도 넣고, 자, 이제 면이 익는 동안 자, 파 송송송송 썰어가지고 요거 한 두 큰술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 깻잎은 한 두 장 정도를 이렇게 채를 썰어 주세요. 이건 고명으로 올라갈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섞어놨던 우리 스프 있죠? 이거를 물, 이거 저 육수가 1리터잖아요. 그러면 수북히 이 종이컵으로 하나 수북히 이렇게 계량해서 여기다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다가 자, 근데 이거를 잘 못 개면은 여기에 이제 이게 덩어리가 져요. 그래서 원래는 물에다가 개서 넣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내가 먹을 거잖아요. 뭐 내가 먹는데 뭐 어떻게 넣으면 뭐 어때? 자, 풀어보세요. 자, 와, 씨, 진짜 욕 나온다 이거.
아,
진짜 이건 욕 나온다.
어우, 구수한 냄새. 벌써 먹고 싶네.
야, 이거 너무 맛있다.
욕심이 생기네, 사람이.
야, 이거는 좀 느낌 있게 여기다 담아 먹어야겠다. 아, 야, 크림 파스타 같아.
크림 파스타.
에? 크림 파스타 같아요. 자, 이제 5분 끓었으니까 면은 익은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담고 고명만 올려서 드시면 돼요.
사실 이런 애들은 여기에 어떠한 이제 부재료가 들어가면 사실 안 맞는 것 같아요. 여기다 감자를 넣을 거예요? 뭐를 넣을 거예요? 그냥 말 그대로 들깨의 그 구수함과 아까 크림소스의 그 부드러움과 그 맛으로 드시면 되는 건데, 마지막으로 여기다 파와 송송송 파와 깻잎을 딱 넣어서 이거 같이 드시는 겁니다. 여기 김가루도 맞지 않고요, 깻가루도 맞지 않아요. 이대로 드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들깨 칼국수가 완성됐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가시죠.
둘, 둘, 셋.
진짜 파스타 같아.
어때?
음.
어때? 괜찮아?
근데 왜 식당은 이렇게 안 해줘? <laughs> 몰라서 안 하나?
어? 나 같은 주방장이 없어서 그래. 어? 나 같은 주방장이 있어야지.
선생님, 들깨 좋아하는 사람들은 들깨 많이 넣어도 되겠어요.
아, 비율을?
음.
뭐든지 비율이 있는 거야. 무조건 많이 넣는다고 좋아. 그래.
아니래. <laughs>
그치 뭐.
어때? 들깨 칼국수 괜찮지?
아, 근데 너무 쉬워가지고 나는 그걸 거기다 물 넣고 선생님 반죽하시는 줄 알았어. 칼국수 미는 줄 알았어. 그 가루로. <laughs> 아, 나 한 그릇 다 먹겠네.
어떡하지 이거?
아, 나 칼국수 진짜 안 좋아하는데.
그렇죠. 앞으로 프리미엄 할 때는 그냥.
이거 진짜 맛있어요.